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르노 엑스엠쓰리 일 점 육 엘이 플러스 차량입니다. 엑스엠쓰리는 에스유브이인데 막상 타보면 승용차처럼 편한 그 느낌 때문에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차량은 이십 년 오월식에 주행거리 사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주행되지 않았고요. 완전 무사고에 하부도 누수누유 없는 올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장단점, 뭐 고질병 등 이것저것 많은 설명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아, 예, 고객님, 오 분 도착이요? 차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아, 안 돼! 간편하게 사용하는 불스원 투인원 타이어 공기주입기. 자, 엑스엠쓰리 디자인은 그 가장 큰 무기입니다. 쿠페형 라인, 이렇게 옆에서 볼게요. 이 쿠페형으로 이렇게 뒤에가 떨어지는 라인이어서 이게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실물로 보면 더 예쁜 차량입니다. 일 점 육 차량은 이 터보 모델처럼 막 치고 나가지는 않지만 대신에 관리 부담이 상대적으로 편한 편이라서 데일리 출퇴근 용도로 많이들 찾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을 지금 돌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 범퍼 하단이라든지 뭐 외관 제 측면에서 보여, 보여드리는데도 뭐 문콕이라든지 험한 그런 수리를 해야겠다 그런 느낌이 나는 부분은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큰 상처가 아예 없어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는 제가 영상 후반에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판매하시기 전에 타이어를 갈아놨어요. 보시면 트레드가 굉장하죠. 배터리도 갈아놨습니다. 그러니까 팔기 전에 왜 갈았냐? 팔 생각은 원래 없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부모님께서 타시던 차를 받으시고 이 차를 팔까 그 차를 팔까 하다가 부모님이 주시는 건데 그걸 어떻게 팔아 싶어가지고 이 차량을 처분하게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차량 컨디션 좋습니다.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자, 실내는 엑스엠쓰리가 또 장점이 있어요. 이런 화면 구성이라든지 분위기가 동급에서 정말 깔끔한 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엘이 플러스는 딱 필요한 옵션으로 현실적으로 담은 트림인 느낌이고요. 가족용이라면 또 이 열 상태도 공간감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트렁크도 보시면 굉장히 널찍한 차량입니다.
깔끔하죠? 자, 옵션은 차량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오늘 이 매물 기준으로 실제 장착된 것만 딱 정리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동 접이식 미러, 윈도우 스위치, 자, 차선 옵션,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주행거리 사만 이천사백 킬로미터 정도 됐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순정 에이브이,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오토 스탑, 전자동 에어컨, 전자파킹, 스마트키 두 개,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주행 보조 시스템까지 옵션이 아주 알뜰하게 알차게 구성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엔진룸입니다. 일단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래서 뭐 교환된 데가 없기 때문에 뭐 교환에 대한 설명해 드릴 건 없습니다. 뭐 냉각수 색상 깨끗하고요. 뭐 엔진 쪽도 보면은 색상, 예. 시각으로 봤을 때는 뭐 어디 뭐 누수누유 그런 거 뭐 보이는 점이 아예 없는 차량입니다. 일 점 육은 이제 터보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한 방 빵 치고 나가는 그런 뭐, 어, 일 점 삼 터보랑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대신에 부드럽게 다루는 운전자에게 맞고요. 또한 수리비 같은 경우에는 유지비가 터보에 대비해서는 더 부담이 적습니다. 다만 뭐 추월을 막 하시거나 막 언덕에서 막 팍 치고 나가거나 뭐 그런 분들은 터보 쪽이 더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이 중고차는 이제 하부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 차량은 이 리프트 점검을 했을 때 누수누유 전혀 없는 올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이고요. 하체 부싱 쪽이라든지 큰 이슈 없이 깔끔한 편입니다. 주행거리 연식 대비해서는 정말 아주 우수한 차량입니다. 자, 단점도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중간중간 말씀드렸던 일 점 육은 가속감이라든지 뭐 시원하게 치고 나가는 맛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힘이 딸려가지고 못하는 차는 아니에요. 제가 너무 이 그 말씀을 많이 드려가지고 더 걱정하실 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진 않고요. 정말 이제 칼치기라든지 언덕에서 빵 치고 나가는, 추월할 때도 굉장히 시원하게 타다닥 치고 나가는 그런 운전을 좋아하시는 분은 점 삼하고 한번 비교는 해볼 필요가 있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 쿠페형 라인이어서 디자인은 이쁜데 사실 이 후방 시야 각이 넓지는 않습니다. 이 룸미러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 정도 각이, 예. 일반 에스유브이보다는 시야가 넓진 않습니다. 그래서 후방 카메라나 이게 센서 의존도가 좀 생길 수가 있고요. 뭐 세 번째로는 이제 르노 차량은 경쟁 차종, 그러니까 뭐 이 차하고 비교하면은 뭘 비교해야 될까요? 뭐 셀토스, 베뉴 뭐 그런 차량에 비해서는 차 가격은 저렴한 건 장점인데 단점으로는 어 그런 현대기아차보다는 부속값은 비싸다. 그게 좀 단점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엑스엠쓰리를 보실 때 이제 자주 나오는 그 체크 포인트라고 해야 될까요? 자, 일단 이 씨브이티 그 특유의 이질감, 그 출발 재가속 때 반응이 즉각적이기보다는 좀 약간 매끄럽게 따라오는 타입이라고 생각하시면서 이제 호불호가 좀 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시승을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수 있습니다.
그 내장 잡소리 얘긴데요. 연식이라든지 주행 환경에 따라서 센터페시아 쪽이나 도어 쪽, 뭐 그쪽에서 뭐 잡소리가 좀 난다. 근데 뭐 이 차뿐만 아니고 잡 경쟁차죠. 에스유브이 특히 그런 차량들, 이 차 경쟁도 아니고 이 차보다 더 그 그레이드가 높은 차량도 이 잡소리에 대해서는 좀 사실 좀 어, 단점이긴 합니다. 그 에스유브이 단점이죠. 예, 그리고 이제 전자장비라든지 센서 쪽, 경고등이라든지 뭐 후방 카메라 주차 센서 등 이 간단하게 이게 체크할 수 있는 그런 전자 센서에 대해서는 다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 이삭모터스는 한자리에서 이십 년 넘게 쌓아온 경험과 자동차 진단평가사 일 급 자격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고차 부분 최초로 정부에서 인정한 중고차 모범사업자로 선정된 만큼 믿고 안심하고 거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이 매물 완전 무사고에 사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했고 하부에 누수누유 없는 기본기가 정말 완벽한 차량입니다. 엑스엠쓰리의 특유 디자인과 실내 감성, 그리고 데일리로 타기에 좋은 성격인 차량입니다. 출퇴근이나 가끔 가족 나들이용으로 사용하기에도 정말 좋은 차량이고요. 대신 이제 가속을 뭐 세게 하셔야 되고 막 급가속, 급, 급출발 뭐 이렇게 막, 막 드라이빙을 좀 험하게 하시는, 좀 출력을 원하시는 분은 일 점 삼 터보하고도 좀 비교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영상 위에 있는 연락처, 제 연락처니까 많은 문의 주시고요. 또 좋은 차량 준비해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